평안하십니까? 2022년 3월 16일 말씀 묵상 기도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들려오는 가슴 아픈 소식들과 또 정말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소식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을 찾으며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며 정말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며 그 복음을 붙들고 복음 전하기를 힘쓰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고 들으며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스가랴 1장에서 4장까지 읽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스가랴 3장의 이야기를 같이 읽겠습니다. 스가랴는 학개와 같은 시대에 사역했었던 선지자입니다. 제사장이었으나 하나님의 영을 받아 그 말씀을 받아 전하는 선지자가 됩니다. 스가랴와 학개가 같은 시대였으나 학개는 훨씬 노년에 사역했었던 선지자였고 스가랴는 20세 초반의 젊은 나이에 하나님의 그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보고 그것을 이스라엘 민족, 특별히 성전 건축으로 돌아온 포로 귀환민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준 환상을 말해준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의 이 선지서가 또 중요한 이유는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며 이제 후에 있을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는 시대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스가랴의 선지서의 기록 안에는 스가랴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8가지 환상에 대한 기록도 있으며 또한 훗날에 오실 메시아에 대한 18가지의 기록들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흥미로운 선지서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스가랴는 신약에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에 의해서나 또 요한계시록을 통해서나 참 많이 인용되는 이사야서와 함께 메시아에 대해서 참 많이 인용되는 구약의 선지서입니다.
우리가 3장의 이야기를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유독의 총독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온 포로 귀환민입니다. 총독이었던 스룹바벨이 정치적인 리더라고 한다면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종교적인 리더겠죠. 종교의 리더인 여호수아에 대한 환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히브리식 발음이고 이것은 또 다르게 불려진다면 예수가 됩니다. 여호수아는, 여기서 나오는 여호수아는 포로 귀환민들의 대표이면서 또한 메시아이실 예수 그리스도하고도 연결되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가 하나님의 천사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명령과 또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스가랴가 환상 가운데 보고 듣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상징하는 포로 귀환민들에 대하여서 사단에게 말할 때에 이미 그들이 많은 고초와 고난을 겪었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지금 포로 귀환민들의 영적인 상태는 더러운 옷을 입은 행색이 그 몰골이 좋지 않은 그런 상태였던 것이지요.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는 포로에서 돌아온 포로 귀환민들에게 이제 너희들의 죄를 용서하겠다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더 이상 사단이 여호수아로 대변되는 포로 귀환민들을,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조치하신 것이죠.
6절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예, 여호수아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라 명령하시는 것이죠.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 훗날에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한 돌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바벨론의 왕이 또 하나님 주시는 계시의 꿈을 꾸지요. 다니엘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서도 마지막에 그 여러 나라들의 제국들을 심판하는 것은 큰 돌이었습니다. 스가랴도 큰 돌을 보고 있습니다. 훗날 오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자신을 반석이라고 칭하시고 그 반석에서 나오는 물은 생명수고 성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여기서 말하는 돌은 훗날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를 통하여서 이 땅의 죄악을 제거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서로 초대한다라는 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환대를 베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상황에서 가장 태평성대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회복의 상황은 서로가 서로에게 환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늘나라를 가르치실 때에도 이런 환대의 자리, 잔치자리를 그 이미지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시지요. 즉 3장 10절의 이야기는 메시아를 통하여서 이루어질 훗날의 하나님의 나라를 비전 가운데, 환상 가운데 보고 있으며 계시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포로 귀환민들에게 소망을 주고 계십니다. 그들이 다시 시작한 성전과 예배, 하나님 말씀으로의 순종은 믿는 자의 공동체를 만들 것이고, 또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고, 그리고 그 나라로 서로가 서로를 초대하며 심지어 이방인들을 넘어서 유대인들을 넘어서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초대될 것을 하나님은 이렇게 계시를 통하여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쳐있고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이렇듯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계시고 그 약속대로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지치고 힘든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끊이지 않는 재난과 또 전쟁의 소식들, 세상이 밝아지기보다는 더 어두워지고 암울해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가 필요한 자들입니다. 밤이 어두울수록 별이 더 빛난다는 말처럼, 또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까웠다는 말씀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어두울수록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옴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의지와 믿음은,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어두운 세상 속에서, 소망이 없는 세상 속에서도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시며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가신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암담해하는 포로 귀환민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밝은 미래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메시아에 대한 소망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암담한 시대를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꺼지지 않는 소망의 불빛을 주시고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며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주로 인하여 기뻐하고 평안하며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 찬양과 함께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기 바랍니다.